정말 오랜만에 작은 비밀을 정말 정말 많이 해본 정말 난리 법석이었는데 추첨을 통해서 총 5분께 여러분, 이 머리 카메라를 킨 것 치고는 머리가 많이 촉촉해 보이지 않나요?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셀프 염색을 한번 해보려고, 원래 아시죠 여러분들? 염색하기 전에는 며칠 정도는 감지 않는 게 두피 건강에 좋다고 저는 알고 있어서 염색에서 가장 중요한 천연 두피 보호제를 열심히 모아왔어요. 제가 작년에 저의 작은 비밀을 하나 공개를 했었죠.
그 멜라닌 색소가 좀 부족해서 백반증도 앓고 있고 이렇게 흰머리도 있는 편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되게 큰 컴플렉스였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제가 컴플렉스라고 생각을 안 하니까 컴플렉스가 아닌 게 되더라고요.
일단 학창시절부터 해가지고 20대 초반까지만 해도 블랙을 얹고 거기에 조금 자라면 또 얹고 거기다 또 조금 자라면 밝은색은 하기 힘드니까 거기에다가 막 블루블랙 같은 거 얹고 그렇게 같은 실수를 여러 번 반복을 한 후에서야 아무리 새치가 있어도 모발에 블랙만큼은 하면 안 된다 이거를 깨닫게 됐어요. 그 이후로는 셀프 염색을 안 한 지가 꽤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블랙으로 하면 또 단점! 흰머리가 찌끔 자라도 더 많이 강조가 된다는 거. 근데 요번에 이지엔에서 터치 비건 헤어 컬러라고 밝은 새치 염모제가 출시가 되어가지고 제가 정말 수년 만에 셀프 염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름에도 이렇게 나와 있듯이 동물 실험을 하지 않고 동물성 원료를 사용하지 않은 비건 인증이 완료된 비건 염모제고요. 컬러도 진짜 다양하게 총 6컬러가 출시가 됐어요. 저처럼 새치 양이 막 엄청 많지 않은 초기 새치용 3가지 컬러는 모델 태연님 얼굴이 붙어있고요. 나는 새치 양이 더 많고 더 완벽한 커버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따로 이렇게 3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저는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이 라벤더브라운 컬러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에도 굉장히 밝은 편이죠. 사실 이런 애쉬빛이 도는 이런 컬러들이 정말 제가 탈색 염색 정말 정말 많이 해본 사람으로서 알지만 탈색을 한 번 내지 뭐 두 번 이상은 해준 다음에 덮어줘야 되는 그런 컬러거든요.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 저는 지금 이제 새치를 커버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는 거라 이런 예쁜 애쉬 컬러는 사실상 진짜 포기를 하고 살았었는데 이 제품은 이런 밝은 컬러도 좀 트렌디하고 좀 자연스럽게 새치 커버를 도와주는 제품이라고 해요. 구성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1제, 2제, 장갑이랑 가운, 그 다음에 설명서, 이지엔에서 새롭게 출시된 이 닥터본드 오일 샴푸 샘플이 함께 담겨있어요. 장갑 끼고 가운 입고 한번 시작해볼게요.
어머, 근데 저 한참 셀프 염색할 때는 이런 섬세함이 없었거든요. 어머 어머. 장갑도 옛날에는 그냥 이렇게 그냥 일회용 비닐 장갑 같은 거였는데 재질도 되게 튼튼해지고 길어요. 그 다음에 염색약을 섞어줄 거예요. 다 부어주고 꽉 잠궈가지고 골고루 섞일 수 있게 좀 위아래로 빠르게 흔들어주세요. 그리고 요 터치 비건 헤어컬러 염모제는 액상 염모제와 크림 제형의 염모제의 장점만 모아서 만들어진 세럼 제형의 염모제이기 때문에 오일이나 추가적인 첨가물 없이도 손상도 낮은 염색이 가능하다고 해서 저도 염색이 다 끝난 후가 궁금하고 기대도 많이 돼요. 새치가 많은 부분부터 가르마를 타주면서 도포를 해줄게요. 일단은 셀프로 할 때는 크림 제형은 좀 하기 힘들잖아요. 왜냐면 빠뜨리기가 쉬우니까. 붉은 액상으로 변하는 그런 제품들 많이 썼었는데 이게 쓰다 보면은 뚝뚝뚝 흘러가지고 염색되고 피부까지. 염색 한번 하고 나면은 막 주변에 다 튀고 정말 난리 법석이었는데 제형적인 장점도 되게 큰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다 도포를 한 후에는 모발 뿌리까지 잘 침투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좀 해주시고 남아있는 염색약으로는 빠뜨리기 쉬운 부분 있죠? 귀 뒤부터 목덜미까지 이런 데도 좀 놓치기가 쉽고 의외로 또 이게 이런 데 가운데 어디 빈 데 없나 확인해가면서 남은 염색약을 알뜰하게 다 사용을 해줄게요. 한 30분 정도만 방치를 해둘게요. 동봉되어 있던 그 오일 샴푸 사용해가지고 머리를 감고 왔고요. 제가 예전에 염색할 때는 이렇게 방치하는 그 30분 동안에 두피가 되게 따끔거리고 머리를 말리면서도 되게 좀 화끈화끈거리는 그런 느낌이 되게 있었는데 로즈마리, 캐모마일, 작약 이렇게 세 가지 허브 성분이 두피 보호에 도움을 줘서 방치하는 동안에 따가운 거 하나도 못 느꼈고요. 그리고 제 방이 되게 아담한 사이즈인데 제가 또 촬영을 한다고 방문이랑 창문들을 다 닫아놓고 염색을 했는데도 제 기억으로는 예전에 이렇게 좁은 데에서 염색하면 그 약 냄새 때문에 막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 냄새도 엄청 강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셀프 염색을 잘 안 하는 동안에 정말 많은 발전이 있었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하면서 30분을 기다렸어요. 또 계속 옛날 얘기해서 좀 그런데 <laughs> 예전 기억으로는 셀프 염색하면은 일단 머리 감으면서 그 막 상한 거 되게 많이 느껴지거든요. 이 염색약 자체도 되게 딱 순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고 같이 담겨있는 그 샴푸랑 조합도 되게 좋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새치 커버. 새치 커버도 너무 잘 됐고 제가 아직 머리를 100% 말린 게 아니라서 조금 젖어있긴 하지만 너무 튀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되게 오묘하게 은은하게 컬러가 잘 입혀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너무 만족스러워요. 사실 이렇게 셀프 염색하고 미용실 가면은 머리 많이 상하고 그래가지고 담당 선생님한테 막 혼나고 <laughs> 그런 적도 있었는데 상한 것도 모르겠고 염색도 너무 예쁘게 잘 돼서 쌤도 되게 칭찬해 주실 것 같은. 저처럼 너무 어둡지 않게 새치 커버하고 싶으신 분들, 모발이 너무너무 상하고 푸석푸석해서 염색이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비건 제품인 만큼 또 염색이 필요하신 채식주의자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또 이렇게 추천만 드릴 게 아니라 구독자 이벤트까지 준비를 했는데요. 추첨을 통해서 총 5분께 제가 오늘 사용한 초기 새치용 라벤더브라운 컬러를 머리 길이에 알맞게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사용한 터치 비건 헤어 컬러는 이지엔몰과 올리브영에서 할인 구매 가능하시니까 더 자세한 사항은 아래 더보기란 참고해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